이 영상의 수강료는 구독으로 대신 받을게요. PD가 되기 위한 현실적인 기술, 방송 아카데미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지금까지 PD를 하면서 경험해보고 느낀 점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100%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다 상황에 맞춰가지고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제가 기본 바탕으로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 여기. 여러분 화이팅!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PD의 기술은 PD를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양한 말들을 많이 하겠지만 주변에서 야, 너 이제 PD 같다? 너 이제 PD 같다? 라고 들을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 되게 다양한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뭐 조연출이 됐든 뭐 메인 PD가 됐든 중간 PD가 됐든 간에 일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잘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실수를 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영상 일이라는 게 사실상 착착착착 아주 문제없이 진행되는 일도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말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뭐냐면 죄송합니다. 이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케줄이 변동이 됐어. 그러면 자, 누구한테 전화를 하거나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죠? 얘기를 할 때 뭐 이래 이래 해가지고 통보식으로 얘기를 하면 너 뭐 싸우자는 거밖에 안 돼요. 사실상. 물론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하지만 전체 일정이나 그런 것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필요한 말이기는 하거든요. 뭐 스케줄이 바뀌었으면 뭐 감독님들이든 아니면은 뭐 출연자든 감독님 죄송합니다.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이런 상황 설명들 할 때 앞에 무조건 죄송합니다가 들어가요. 감독님 이래 이래 해가지고 스케줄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감독님 죄송한데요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일이 바뀌었습니다. 완전 뉘앙스가 다르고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또 하나 예를 들면 PD 일을 하다 보면 또 누군가한테 돈을 줘야 할 상황, 뭐 회사에서 스태프들한테 돈을 줘야 할 상황, 그런 것들도 다 PD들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원래는 1월 말에 주기로 했어. 근데 1월 말에 못 주고 뭐 2월 초에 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도 전달을 해야 하는 게 PD거든요. 그럼 전화를 하죠. 아니면 만나서 얘기를 하던가. 감독님 죄송한데요. 이래 이래 해서 입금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죄송합니다가 앞에 들어가죠. 감독님 이래 이래 해서 입금이 늦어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분명히 가능한데 굳이 뭐 그렇게 팩트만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이게 사람과 사람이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부드럽게 유하게 하려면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붙이고 시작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큽니다. 뭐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길거리 나갔을 때 아니면 어디 장소 섭외를 한다라고 했을 때, 아, 죄송한데요, 이래 이래 해가지고 저희가 이런 촬영팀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와 저희 촬영팀인데 여기서 이렇게 촬영 가능할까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완전 느낌이 달라요. PD는 그리고 조연출 때부터 이 말을 정말 많이 하는 게 습관이 되고 입에 붙거든요. 이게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내 말처럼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정말 이제 아, PD가 돼가는구나, 거의 PD가 됐구나 라고 주변에서 생각을 해줍니다. 앞에 죄송합니다라는 얘기를 붙이고 뭔가를 하는 게 다른 일을 하거나 할 때도 분명히 쓰는 데도 있겠지만 안 쓰는 데도 되게 많을 거고, 내가 왜 해야 돼? 라고 생각할 때도 많을 텐데, 이 PD 일을 하다 보면 진짜 이 말은 입에 달고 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PD를 하실 분들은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감사합니다예요. 모든 걸 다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뭔가 스케줄이 바뀌었는데도 그 사람, 뭐 상대방에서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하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죄송합니다, 죄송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거를 수긍을 해준 사람, 허락을 해준 사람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도 PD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죄송합니다와 감사합니다는 그냥 거의 입에 달고 산다. 그리고 그게 거짓말은 아니니까. 진심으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내가 일을 함에 있어가지고 정말 죄송한 일이고 정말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PD를 하게 되면 정말 많이 하는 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저번 영상도 그렇고 이번 영상도 그렇고 뭐 변명하지 마라, 아니면 또 뭐 죄송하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많이 해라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왜냐면 이게 사람과 사람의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로 기분 나쁘지 않게 하기 위한 화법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본인이 이 말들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상대방에서도 아, 이 사람은 그래도 인성이 괜찮네, 이 사람은 성격이 좀 괜찮네, 이 사람은 좀 괜찮은 PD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다음 단계, 내가 만약에 일을 그만두거나 뭐 다른 데로 간다라고 했을 때 소개도 시켜주고 연결도 되고 하는데, 이런 게 시작이 안 되면 사실상 PD 하기 어렵습니다. 외통수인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많은데 그 사람들도 진짜 극소수지, 기본적으로 PD를 하는 사람들은 이 말들을 항상 달고 살고 다 좋게 얘기하려고 하지 싸우려고 안 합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이랑 뭔가 얘기를 해야 하는, 연예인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일반인들하고 얘기하는 부분이 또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어찌됐든 설득을 시켜서 뭔가 진행을 하려면 부드럽게 얘기하고 유하게 얘기할 줄 알아야 다음 단계 내가 촬영을 하거나 뭔가 섭외를 하거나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지, 되게 틱틱거리고 까칠하게 하고 하면 그 누구도 허락을 해주지 않고 좋게 봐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시고 PD를 한다면, 그리고 PD가 아니더라도 다른 직업을 가지신다고 하더라도 이 마인드는 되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은 항상 좀 염두에 두시고 사람들을 만나거나 했을 때 정말 좋은 에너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게 PD가 보면 되게 권위적이고 되게 위치가 높아 보이고 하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더 바닥부터 일을 해야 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숙일 줄 알아야 하고 소통을 잘 할 줄 알아야 정말 PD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조금 다양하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자기 걸로 만들면 이것 또한 정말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PD가 갖춰야 할 역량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본인의 인성을 좀 더 갖고 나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또 PD를 하면서 꼭 필요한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